내 이름은 민준이다. 50을 넘긴 나이에 작은 보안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며 대부분의 시간을 재택으로 보낸다. 덕분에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었고 아내 지수와의 대화도 잦았다. 우리는 미래를 꼼꼼히 설계했고 재정을 관리하며 언젠가는 강남 어디쯤 집을 마련할 꿈을 나누었다. 그 모든 순간이 흔들림 없는 행복이라 믿었다. 하지만 몇 달 전부터 균열이 보이기 시작했다. 예전에는 퇴근 후 소소한 이야기를 쏟아내던 사람이 이제는 밥상에 앉아도 말이 줄었고 웃음 대신 무거운 침묵이 자리를 채웠다. 집에 몸은 와 있었으나 마음은 늘 멀리 떠 있는 듯했다. 저녁 시간이 의례적 형식으로 변해버리자 나는 조심스레 물었다. 지수야, 무슨 일 있어? 그녀는 긴 한숨 끝에 단 한마디로 대답했다. 일이 많다고. 그러나 그 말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그늘이 그녀 얼굴에 깃들어 있었다. 며칠 뒤 그녀는 새로 부임한 부사장 이야기를 꺼냈다. 이름은 태석, 명문대를 나와 카리스마 넘치고 자신감이 넘친다 했다. 동료들 사이에서도 화제의 중심이었다. 하지만 아내가 그의 이름을 말할 때마다 얼굴빛이 묘하게 흔들렸다. 불안, 아니 그보다 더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다. 완전 독재자야. 지수는 가방을 식탁 밑으로 밀어넣으며 툭 내뱉었다. 보고서를 끝도 없이 요구하고 회의도 갑작스럽게 잡아. 숨이 막혀. 나는 그녀를 위로하려 외식을 제안하고 드라마도 함께 보자 했지만 지수는 대답을 피했고 저녁 후엔 곧장 방으로 들어가곤 했다. 우리 사이의 거리가 눈에 보이게 넓어지고 있었다. 나는 분위기를 바꾸고 싶어 꽃을 사서 저녁을 준비했다. 그러나 그날 식탁 위에서 그녀는 느닷없이 전출 이야기를 꺼냈다. 다른 부서로 옮길지도 모른다며 이미 신청서를 냈다고 했다. 표정에 스치는 짧은 기쁨은 태석의 이름이 다시 언급되는 순간 곧 어두워졌다. 며칠 뒤 지수는 또 늦게 들어왔다. 준비해둔 밥상은 손도 대지 않은 채 피곤하다며 바로 방으로 향했다. 그날 밤 나는 뒤척이며 지난 몇 달을 되짚었다. 식어버린 대화, 잦은 외근, 알 수 없는 긴장감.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며 하나의 확신으로 다가왔다. 무언가 잘못되고 있었다. 다음 날 지수는 출장 얘기를 꺼냈다. 태석과 단둘이 양재교육센터 세미나를 다녀와야 한다는 것이었다. 단순한 연수가 아니라 레지던스에서 숙박까지 포함된 일정이었다. 순간 가슴 깊숙한 곳에서 화염처럼 치밀어 오르는 감정을 느꼈다. 예전 같으면 대수롭지 않게 넘겼을 일이었지만 이제는 달랐다. 불편하다 말하던 남자와 하룻밤 일정을 함께한다니 그것은 단순한 일이 아니었다. 출장 당일 나는 그녀를 놀라게 해주고 싶어 초콜릿을 사들고 집으로 향했다. 정오쯤 당연히 집에서 짐을 챙기고 있으리라 생각했다. 그러나 현관은 고요했고 집 안은 텅 비어 있었다.
침실 문을 열자 여행 가방이 침대 위에 덩그러니 놓여 있었고 옆에는 우아한 원피스가 걸려 있었다. 결혼기념일 이후로 본 적 없는 옷이었다. 단순한 연수에 걸맞지 않은 선택. 마음속에서 섬뜩한 예감이 피어올랐다. 가방이 살짝 열린 틈으로 정리된 옷이 보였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눈에 확 들어오는 것이 있었다. 반짝이는 쇼핑백 안에는 진한 붉은색 실크 슬립이 접혀 있었다. 지수가 평소에 사지도 챙기지도 않던 물건이었다. 특히 이런 출장을 앞두고는 더더욱. 옆 주머니에는 호텔 레지던스 영수증이 끼워져 있었다. 결제인의 이름은 태석. 그 순간 손끝이 떨리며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몇 달간 외면하려던 모든 징후가 이제는 명백한 현실로 눈앞에 놓여 있었다. 손끝이 저려오기 시작했다. 몇 달 동안 외면하려 애쓰던 조각들이 이제는 한 장의 그림처럼 명확하게 눈앞에 펼쳐졌다. 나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가방을 바라보았다. 작은 붉은색 슬립과 한강뷰 레지던스 영수증이 가방 한쪽에 나란히 놓여 있었다. 결제자의 이름에는 태석이 적혀 있었다. 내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이 집의 주인이자 남편인 내가 이런 사실을 가방 속에서 마주해야 한다니. 더 이상 고개를 돌릴 수 없었다. 출장을 다녀온 지수는 어딘가 달라져 있었다. 발걸음은 가벼워졌고 몸짓 하나하나에 설명하기 어려운 자신감이 묻어났다. 나는 애써 모든 게 괜찮다고, 단지 내 피로 때문이라고 스스로를 달랬다. 하지만 마음속 의심은 날이 갈수록 커져만 갔다. 우리는 거의 대화를 나누지 않았다. 지수는 지나치게 차분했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내 시선을 피했다. 그러나 나는 알았다. 무언가 깊게 달라졌다는 것을. 그녀의 휴대폰은 이제 손에서 떨어지지 않는 또 하나의 장벽이 되었다. 메시지가 오면 꼭 다른 방으로 들어가 답장을 보냈다. 나는 모른 척하려 했지만 집 안 공기는 점점 더 무겁고 차가워졌다. 같은 공간에 앉아 있어도 전혀 다른 세상에 있는 것만 같았다. 어느 저녁 지수는 휴대폰을 들고 혼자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조용히 다가가 물었다. 지수야, 도대체 무슨 일이야? 그녀는 순간 놀란 듯 내 시선을 받았다가 곧 표정이 얼음처럼 식었다. 별일 없어, 민준. 다 괜찮아. 그 목소리는 낯선 사람에게 건네는 것 같았다. 나에게 하는 말이 아니었다. 나는 더 이상 그 말을 믿을 수 없었다. 그럼 왜 이렇게 날 피하는 거야? 휴대폰도 항상 숨기고 혼자 가서 통화하고 이건 이상하잖아. 지수는 깊게 한숨을 내쉬며 눈을 감았다. 민준아, 제발 그만해. 그녀의 목소리는 지친 듯했다. 그냥 일이야. 태석이랑 새 프로젝트가 많아서 바쁘다고 했잖아. 나도 스트레스가 많아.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믿지 않기로 굳어 있었다. 너도 알잖아. 태석이 어떤 사람인지. 또 그 이름이었다.
지수가 태석의 이름을 입에 올릴 때마다 내 속은 서늘하게 죄어왔다. 나는 최대한 차분히 말을 꺼냈다. 지수야, 이제 직장을 바꾸는 걸 진지하게 고민해 볼 때가 된 거 아닐까? 너무 지쳐 보여. 우리 원래 계획했던 대로 다시 가정에 집중하면 어때? 미래를 함께 준비하자. 그러나 지수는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손에 들고 있던 휴대폰을 소파 위로 던졌다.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야. 넌 아무것도 몰라, 민준. 그녀의 말에 나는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지금 당장 그만둘 순 없어. 그 목소리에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여 있었다. 그리고 대화는 거기서 끝났다. 지수는 그대로 침실로 걸어가 문을 세게 닫았다. 일주일이 지났다. 지수는 또 출장을 떠났다. 나는 혼자 집에 남아 일을 하려 했지만 아무리 애써도 집중할 수 없었다. 생각이 꼬리를 물었다. 휴대폰, 그리고 그놈, 태석. 더 이상 의심 속에서 살 수 없었다. 나는 진실을 알아야 했다. 그날 밤 나는 단 한숨도 자지 못했다. 컴퓨터 앞에 앉아 지난 몇 달 동안 일어난 모든 일들을 하나씩 되짚었다. 그러다 문득 예전에 컨설팅했던 한 고객이 떠올랐다. 그는 직원들이 회사 정보를 빼돌리고 있다고 의심했고 나는 그의 사무실에 합법적인 출입 기록과 IoT 로그 시스템을 설치해 주었다. 그때 깨달았다. 내가 찾는 진실도 같은 방식으로 드러낼 수 있을지 모른다는 것을. 그때 번쩍 떠오른 생각이 있었다. 합법적으로도 지수가 무엇을 숨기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 나는 곧장 집 안의 스마트홈 시스템을 점검했다. 이미 현관과 거실 출입 기록이 자동으로 남고 있었고 공유 계정에 동기화된 태블릿도 있었다. 모든 것을 조용히 연결하고 내가 직접 구축한 보안 모니터링 앱에 접속했다. 며칠 동안은 특별한 움직임이 없었다. 지수는 평소처럼 출근하고 퇴근 후 저녁을 차린 뒤 방으로 들어갔다. 그러나 어느 날 밤 모든 게 변했다. 지수는 평소보다 훨씬 늦게 집에 들어왔다. 현관 로그에는 오후 11시 47분 낯선 카드 tagging 기록이 남아 있었다. 그녀는 신발을 벗으며 긴장한 듯 주위를 두리번거렸고 방 안으로 들어가서는 여행 가방을 열어 무언가를 꺼냈다. 그 순간 휴대폰 알림이 울렸다. 화면 미리 보기에 뜬 이름은 너무나도 익숙했다. 태석. 지수의 얼굴에 억지로 감추려는 미소가 번졌다. 내 아내가 아닌 듯한 표정이었다. 그녀는 짧은 문장으로 통화를 이어갔고 간간이 웃음까지 터뜨렸다. 그 웃음은 나를 향한 것이 아니었다. 나는 더 이상 불확실함 속에 머물 수 없었다. 진실은 이미 눈앞에 있었고 남은 건 확인뿐이었다. 지수가 잠든 뒤 베개 밑에 숨긴 휴대폰을 조심스럽게 꺼냈다. 손끝이 떨렸지만 비밀번호는 여전히 몇 년째 바뀌지 않은 숫자였다.
메시지함을 열자 몸이 얼어붙었다. 화면 가득 이어진 대화창, 따뜻한 말투와 다정함이 배어있는 문장들, 업무와는 전혀 관련 없는 은밀한 대화들, 그리고 마지막 메시지. 지난번 그 옷, 다음엔 꼭 보여줘. 순간 내 세상은 산산이 부서졌다. 분노와 배신감, 치욕이 한꺼번에 밀려와 숨조차 막혔다. 내가 믿어온 가정은 그 한 문장 앞에서 무너졌다. 그러나 나는 알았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 더 이상 상처받은 남편으로 남지 않기로 했다. 이제 나는 복수를 준비하는 사람이었다. 나는 휴대폰을 원래 자리에 돌려놓고 차갑게 결심을 굳혔다. 감정에 휩쓸려 소리친다면 그것은 지수에게 변명의 기회를 주는 것에 불과했다. 나는 다르게 움직여야 했다. 다음날 아침, 평소와 다름없이 아침 식사를 차려놓았다. 지수는 불안한 눈빛을 했지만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침묵은 말보다 많은 것을 전했다. 지수가 출근한 뒤 나는 노트북 앞에 앉아 짧은 메시지를 예약 전송해 두었다. 카카오톡 창에 담긴 몇 줄. 지난번 새 옷, 내가 마음에 들어 하길 바라. 왜 변했는지 이제야 알겠다. 나 같은 사람은 이제 필요 없겠지. 돌아오면 나는 없을 거다. 다시는 날 볼 수 없을 것이다. 나는 내게 모든 걸 줬다. 내가 택한 건 배신이었다. 그 메시지는 내가 지수에게 건네는 첫 번째이자 마지막 경고였다. 그리고 복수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나는 예약 전송해둔 메시지를 확인하며 자리에 앉았다. 그러나 마음속 불길은 꺼지지 않았다. 단순히 몇 줄의 문장만으로는 이 분노와 치욕을 다 담을 수 없었다. 다시 침실로 들어가자 지수의 여행 가방이 여전히 침대 위에 놓여 있었다. 던져놓은 듯 어수선한 짐들. 그녀는 내가 끝내 눈치채지 못하리라 생각했겠지. 그러나 이제 모든 것이 내 눈앞에서 낱낱이 드러나 있었다. 가방을 열던 순간 낯선 물건들이 쏟아져 나왔다. 레지던스에서 결제한 고급 주류 영수증, 포장도 뜯지 않은 작은 병들, 그리고 내 앞에서 단 한 번도 걸쳐본 적 없는 새 속옷들. 차갑게 정리된 준비물들이었다. 순간 속이 뒤틀리며 역겨움이 치밀어 올랐다. 이건 충동이 아니라 계획이었다. 그녀는 단순히 다른 남자와 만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치밀하게 준비하고 있었다. 나는 주저앉아 손에 쥔 편지를 내려다보았다. 하지만 편지 한 장만으로는 부족했다. 그녀에게 내가 느낀 수치와 분노를 또렷이 각인시킬 방법이 필요했다. 결국 나는 메시지를 예약 전송해 두었다.
단정하지만 차가운 문장들, 변명조차 할 수 없게 만드는 말들. 그것이 내 첫 번째 응징이었다. 그날 저녁 지수가 돌아왔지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피곤하다며 고개만 끄덕이고 방으로 들어갔다. 다시 찾아온 침묵의 밤. 며칠 뒤 지수는 또다시 출장을 나갔다. 나는 이번만큼은 마지막 기회라 생각했다. 그녀보다 먼저 집을 나서 오직 한 사람을 찾아갔다. 누나, 세라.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가족이었다. 우리는 강남의 한 식당에서 마주 앉았다. 나는 그동안의 모든 일들을 털어놓았다. 레지던스 영수증, 가방 속 낯선 물건들, 그리고 내가 세운 계획까지. 세라는 한참 동안 말없이 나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물었다. 민준아, 정말 이렇게까지 할 거야? 혹시 대화로 풀 수 있는 길은 없는 거니? 나는 씁쓸하게 웃었다. 대화, 누나, 이건 단순한 바람이 아니야. 그녀는 이미 선을 넘어섰어. 난 더 이상 속아줄 생각 없어. 세라는 끝내 날 말리진 않았다. 하지만 눈빛에는 알 수 없는 불안이 서려 있었다. 나를 걱정하면서도 내가 선택한 길이 너무 차갑고 극단적으로 보였던 모양이다. 그러나 내 결심은 이미 굳어 있었다. 태석의 메시지들이 머릿속을 스칠 때마다 의심은 사라지고 오히려 확신만 더 강해졌다. 집으로 돌아오자 지수는 이미 출발한 뒤였다. 이제 그녀가 내가 남긴 메시지를 읽고 어떤 표정을 짓든 상관없었다. 중요한 건 그녀가 더는 거짓으로 나를 속일 수 없다는 사실이었다. 몇 시간이 지나자 휴대폰 알림이 울렸다. 집에 있어. 잘 지내? 순간 소름이 돋았다. 출장길에 오른 그녀가 굳이 내 안부를 물어올 리가 없었다. 그 메시지 뒤에 숨어있는 의도가 무엇인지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나는 짧게 답장을 보냈다. 그리고 차갑게 다음 수를 준비했다. 괜찮아. 넌 어때? 나는 짧게 답장을 보냈다. 몇 분 후 또다시 메시지가 도착했다. 돌아가면 얘기 좀 하자. 드디어 지수가 내가 남긴 메시지를 읽은 것이다. 예상보다 빨리 눈치챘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내가 판을 주도하는 게임이었다. 나는 답장을 하지 않았다. 그녀 스스로 의심과 두려움 속에서 흔들리도록 놔두었다. 휴대폰은 몇 차례 더 울렸다. 지수가 전화를 걸어왔지만 나는 받지 않았다. 이어서 메시지가 줄줄이 도착했다. 민준, 우리 얘기해야 해. 오해야. 난 널 사랑해. 사랑, 오해. 이제 와서 붙잡으려는 발버둥일 뿐이었다. 나는 화면을 바라보다가 전원을 꺼버렸다. 그 순간 내 안에서 오히려 평온이 찾아왔다.
주도권은 이미 내 손에 있었다. 다음 날 밤 지수는 예정보다 하루 일찍 돌아왔다. 집 앞에 멈춰선 차를 보고 나는 그녀가 급히 일정을 바꿨음을 직감했다. 철컥 열쇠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다. 문이 열리고 지수가 조심스럽게 들어섰다. 얼굴은 지쳐 있었고 눈가에는 울음 자국이 남아 있었다. 그러나 그 눈물이 나를 움직이진 못했다. 나는 거실 의자에 앉아 위스키 잔을 손에 들고 있었다. 하지만 마시지 않았다. 이것은 기다림이 아니라 시험이었다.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다. 지수는 한숨을 내쉬며 낮게 말했다. 우리 얘기 좀 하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차갑게 울린 내 목소리에는 감정이 실려 있지 않았다. 지수는 천천히 맞은편에 앉았다. 마치 낯선 사람을 대면한 듯 불안에 휩싸인 표정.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이제 그녀의 변명을 들을 차례라는 걸 알았다. 민준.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이건 오해야. 나는 차갑게 그녀의 손길을 뿌리쳤다. 오해? 짧게 뱉은 내 말에는 비웃음이 섞여 있었다. 이걸 오해라고 부르는 거야? 지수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하지만 그건 사랑을 지키려는 눈물이 아니었다. 단지 두려움. 이제 더는 숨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자의 눈물이었다. 제발 내 말 좀 들어줘. 그녀는 두 손을 움켜쥐며 애원했다. 아무 일도 없었어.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어. 나는 눈을 가늘게 뜨며 낮게 말했다. 그럼 말해봐. 태석과 함께 뭘 했는지, 왜 나를 속였는지, 그리고 왜 그 옷을 챙겼는지. 그 말들은 마치 돌덩이처럼 그녀의 가슴에 내려앉았다. 지수는 순간 몸을 움찔하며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간신히 입을 열었다. 실수였어. 그 목소리는 이미 무너진 사람의 고백이었다. 그래선 안 됐어. 그냥 자신감을 얻고 싶었어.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 그녀의 고백이 공기를 갈랐다. 내 가슴 속에서 분노가 서서히 끓어올랐지만 나는 입술을 깨물며 그녀를 바라봤다. 지수는 무언가 붙잡을 수 있을 거라는 듯 말을 이어갔다. 하지만 이제 붙잡을 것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 그 남자를 만나러 갔어? 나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다. 나 몰래 그렇게까지 했다는 거야? 그 순간 지수도 벌떡 일어났다. 눈이 커지며 다급하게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민준. 그런 게 아니야. 그녀는 내 쪽으로 한 발짝 다가왔다. 멈추려고 했어. 진짜로. 돌아오려고 했어. 그녀는 내 손을 붙잡았다. 난 널 사랑해. 제발 이해해줘. 모든 걸 바로잡고 싶었어. 그런데 내가 너무 혼란스러웠어. 나는 그녀의 손을 뿌리치며 한 걸음 뒤로 물러났다. 그녀의 말은 공허했고 더 이상 믿을 수 없었다.
바로잡고 싶었다고? 나는 낮게 비웃었다. 무얼 바로잡는다는 거야? 이미 모든 걸 망쳐놓고 이제 와서. 지수야. 내가 이름을 부르자 그녀의 얼굴이 고통으로 일그러졌다. 주먹을 꼭 쥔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하지만 이제 그녀가 어떤 말을 하든 중요하지 않았다. 돌아오고 싶었어. 지수의 목소리는 점점 더 떨렸다. 호텔 문을 나서자마자 모든 걸 깨달았어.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어. 맹세해, 다 실수였어. 나는 한숨을 내쉬며 천천히 그녀를 바라보았다. 넌 날 조종하려 했어. 그게 우리 관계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니? 도움. 나는 다시 한 걸음 물러섰다. 그녀를 처음 보는 사람처럼 바라봤다. 지수야, 내가 하려던 건 결국 다른 남자의 곁에서 나를 잊어보려는 거였어. 그게 우리를 위한 거였다고? 그녀는 주먹을 꽉 쥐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그리고 결국 그래. 지수는 절박한 듯 소리쳤다. 원하지 않았어. 하지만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했어. 이렇게 하면 뭔가 달라질 줄 알았어. 나도 너무 혼란스러웠다고, 민준. 우리 관계를 어떻게든 고치고 싶었어. 나는 그녀를 바라보았다. 더 이상 그녀가 누구인지조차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사랑했던 사람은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 지수는 내 앞에 서 있었다. 마지막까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면서도 이미 죽어버린 무언가를 구해보려는 듯이. 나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너는 잘못됐어, 지수야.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였다. 그리고 이제야 깨달았겠지. 이 실수는 절대 되돌릴 수 없다는 걸. 그녀는 손을 떨어뜨렸다. 더 이상 힘이 남아있지 않은 것처럼 어깨가 축 늘어지고 눈빛은 텅 비어갔다. 그녀도 알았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지수는 눈물을 흘리며 집을 나섰다. 그리고 나는 단 한 번도 그녀를 붙잡지 않았다. 이상할 정도로 안도감과 공허함이 동시에 밀려왔다. 지수는 끝까지 자기 합리화를 하려 했다. 마치 내가 다시 그녀를 불쌍히 여겨줄 것처럼. 하지만 그 순간 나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이젠 미련도 연민도 없었다. 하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다. 우리의 결혼은 이미 그녀의 배신으로 끝나 있었다. 어떤 말도 어떤 변명도 그것을 되돌릴 수 없었다. 겉으로는 차분해 보였지만 내 안에서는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었다. 이 정도로는 부족했다. 용서는 더 이상 선택지가 아니었다. 나는 이 일을 끝까지 밀어붙일 생각이었다. 그러나 대상은 지수가 아니었다. 문제의 근원은 따로 있었다. 바로 태석. 나는 밤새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다. 사이버 보안 전문가인 나는 필요한 정보를 찾아내는 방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태석이 이대로 넘어가도록 두지 않을 것이다.
나는 계획을 세웠다. 그 계획은 태석의 커리어와 인생을 완전히 파멸시키는 것이었다. 그가 느끼는 고통이 내가 느낀 것과 같아야 했다. 첫 번째 단계는 그의 개인 기기에 접근하는 것. 예상보다 훨씬 쉬웠다. 지위가 높든 낮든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안관리에 허술했다. 나는 그의 이메일과 메시지에 접근할 수 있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그의 회사 네트워크. 이제 나는 그가 누구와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그의 사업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를 모두 알게 되었다. 태석은 자신이 완전히 감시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다. 나는 마치 사냥감을 지켜보는 맹수 같았다. 결정적인 한 방을 날릴 준비를 하며 다음 날 아침, 나는 이미 충분한 정보를 확보한 상태였다. 태석의 사업은 회사 명성을 위태롭게 할 거래들과 얽혀 있었다. 그 중 하나는 대규모 금융 사기였다. 만약 이 사실이 밝혀진다면 회사는 수백억 원의 손실을 입을 수도 있었다. 그는 동업자와 이메일을 주고받으며 어떻게 이 일을 은폐할지 논의하고 있었다. 나는 그 이메일을 읽으며 믿을 수가 없었다. 이것이야말로 완벽한 무기였다. 나는 즉시 모든 이메일을 복사했다. 그리고 다음 단계에 착수했다. 나는 이 정보를 익명으로 유력 언론사와 금융계에 영향력 있는 인사들에게 보냈다. 이것은 단순한 시작일 뿐이었다. 나는 단순히 태석이 직장을 잃게 만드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았다. 그가 법적 처벌을 받게 만들고 싶었다. 며칠 후 뉴스에 기사가 떴다. 대기업 부사장 금융사기 혐의로 수사 착수. 태석은 자신의 사무실에서 그 뉴스를 보고 있었겠지. 절망적인 표정으로 도대체 어떻게 이런 정보가 유출되었는지 고민하며. 하지만 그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그가 몇 달 동안 완전히 감시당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나는 계속해서 태석을 지켜보았다. 그는 긴급하게 변호사들과 임원진을 불러 회의를 열었다. 나는 그들의 화상회의에 몰래 접속했다. 당연히 아무도 내가 있다는 걸 눈치채지 못했다. 나는 화면을 바라보며 태석이 절박하게 자신을 변호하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하지만 증거는 너무나도 치명적이었다. 회사는 즉각 그를 해임하는 절차를 밟기 시작했다. 그 순간 내 입가에 처음으로 미소가 번졌다. 이것이 내가 선택한 응징이었다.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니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다. 나는 알고 있었다. 태석은 결혼한 유부남이었고 아이들도 있었다. 이제 그의 가정도 무너질 차례였다. 나는 그의 휴대폰에서 개인 연락처를 추출했다. 그리고 그가 바람을 피운 여성들과 주고받은 메시지 일부를 정리해 그의 아내와 가까운 지인들에게 보냈다. 그 내용은 충격 그 자체였다. 내 결혼이 산산조각 난 것처럼 그의 가정도 눈앞에서 무너져 가기 시작했다.
늦은 밤 태석에게서 메시지가 도착했다. 그는 필사적으로 누가 이런 짓을 한 거냐고 묻고 있었다. 패닉에 빠진 채 동료들에게 연달아 연락을 보내며 흔들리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아직 사태의 끝을 보지 못했다. 나는 마지막 일격을 준비했다. 수집한 자료 중 일부를 변호사와 공유했고 나머지는 익명으로 검찰과 주요 언론사에 전달했다. 그 안에는 금융거래 내역, 이메일, 그리고 회사 비리를 은폐하려던 정황 증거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며칠 후 뉴스 헤드라인이 바뀌었다. 대기업 부사장 배임횡령 혐의로 검찰 수사 착수. 그의 이름과 얼굴이 대중 앞에 그대로 드러났다. 사무실 앞에서 카메라 플래시 세례를 받으며 입술을 깨물고 고개를 숙인 채 포토라인에 서 있는 모습. 눈빛에는 완전한 패배감이 깃들어 있었다. 그가 수년간 쌓아올린 커리어와 명성이 단 며칠 만에 무너져 내렸다. 그의 아내는 즉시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회사는 그를 퇴직금 한 푼 없이 해임했다. 나는 거실 TV 화면 속 장면을 바라보았다. 얼굴은 초췌했고 어깨는 무너져 있었다. 그의 몰락은 더 이상 되돌릴 수 없는 추락이었다. 그 순간 나는 차갑지만 묘한 만족감을 느꼈다. 이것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다. 이것은 교훈이었다. 남의 가정을 짓밟고 인생을 망가뜨리려 한다면 그 대가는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 태석의 몰락은 그 증거였다.